잠깐. 이거 뭐야? 이거 빵꾸 뚫린 거?
너 딱 기다려라. 의료관리자 자격증 들고 주사기 찾아가서 이마에 있는 모근들 하나하나 뽑으면서 짤짤이로 두드려 주고 고기 폭식하고 올 거야.
어, 잠깐만. 레자마 참. 어, 어? 야, 잠깐만. 주사기 그거 아직 기억하고 있어? 야, 장, 야, 하나하나 늘리지 마. 힘들어. 힘들어.
사장님 저는 부채살이요.
아니, 부채살 그거 소잖아! 리메니 청한다. 아, 근데 이거 뭔지 모르겠다. 갑자기 왜 있어? 이거 가발망도 아닌데? 야, 이거 땜빵인가? 야, 이거 뭐야? 아니, 이게 가발망이 아닌 게, 가발망 오늘은 까만 거 썼는데 딱 이렇게만 있네? 뭐야, 이거. 야, 야, 더 왜 껴져 있어? 야, 들추니까 씨.
저는 금 뿌려진 고기 원해요. 아, 서비스로 다이아몬드 일 캐럿짜리도 주세요.
아, 야, 그건 좀 아니다. 식용금 미, 미친 거 아니야? 일 캐럿, 다이아 일 캐럿. 아, 자, 점점 멀어져 가네.
수장님 명연설 잘 들었숩다.
아,
여튼 마루에몽 친위대로 더 열심히 활약할게요.
뭐? 아, 돌? 아니야, 친위대 할 거면 아까 조건부 말한 거 이뤄라.
아그니.
아, 지배인님 천원 감사합니다. 그렇게 닉네임 바꿔도 알아먹어요.
투블럭인 줄 알았는데 땜빵이네.
<laughs> 야, 이거, 이거, 이거. 야, 요즘 유행하는 투톤 두피잖아. 야, 이거 요즘 유행하는 투톤 두피잖아. 투톤 두피. 이것도 모르냐. 아이, 아싸들, 이 트스들 아싸여가지고 요즘 유행하는 ombre 두피잖아. 투톤 두피잖아, 이 바보들아.
나 너 탈모 아닌 줄 알았는데 탈모였네. 미안해.
오병이 처음 걷는다. 나 오늘 메일로 왔어. 막 어쩌고저쩌고 해서 중간 내용이 이거야. 나 탈모인 줄 알았는데 인경님이랑 찍은 거랑 내 셀카 사진들 보니까 탈모가 아니어서 실망했다고.
저게 엊그제 말씀하신 노호력이 없는 두피인가 봅니다.
그런 게 있었어. 아니, 이건 유행을 따른 거야. ombre 투톤 두피잖아. <laughs> 시벌. 시벌.
마루에몽의 오늘 공지는 다음 오프 때 고기값으로 삼백사십칠만 원이 나가고 나서야 철회됩니다.
<laughs> 왜 삼백사십칠만 원씩이야? 아, 아닌데요. 삼백사십칠만 원이 있었으면 내가 햄스터 집을 아파트로 꾸며주지 않았을까?
왜 그렁그렁하냐?
아, 아닌데요. 아니야. 약간 그 옛날에 이등병의, 아, 아니, 아무튼 그런 옛날 생각이 나서 그래. 예전에 뭐, 리코더, 뭐, 단소.
지스타에선 도끼 든 야쿠자가 찾아갈 예정입니다.
님! 고기 안 사주면은, 그러니까 찾아간다는 거죠? 너무한 거 아니냐? 아니, 아니. 궁금한 거 신청한다.
야 됐고 조그만 돈이지만 미녹시딜 사는데 보태. 얼른 마이녹실 사러 가라 유유.
아니야! 그거 안 먹어도 괜찮아. 나 탈모 아니라니. 야, 근데 여기 맨들맨들해서 약간 삐지 그 탈모 엉덩이 느낌이랑 똑같아.